예은 씨, 바빠?
네, 조금요.
지금 몇 시지?
10시요.
나 그래서 배고팠구나. 그래서 방울토마토만 먹고 있었거든. 뭐 먹어야 살이 안 찌지? 닭가슴살 그런 거 어때? 닭가슴살은 칼로리가 몇이야? 검색해봐봐.
네, 109칼로리네요.
괜찮다. 어디다 시켜 먹어야 되냐? 검색해봐봐.
아씨, 완전 핑크네.
핑프?
네?
핑프가 뭐야? 먹는 거야? 검색해봐봐.
나 욕마렵다, 진짜.
너, 너, 너! 너같이 손가락 두고 입만 터는 년들을 핑프, finger princess라고 해요. 이 월요일 아침 같은 나. 네 손가락은 밥 먹을 때만 쓰냐? 그렇게 물어볼 시간 있으면 네가 직접 검색을 해. 이 나. 방울토마토도 이렇게 먹으면 나라도 살찌겠다. 코끼리도 초식동물이고 려나? 살을 빼고 싶으면 몸을 움직일 생각을 해야지 주둥이만 나불나불 딱 너 같은 들을 바다 진주라고 해요. 알아?
저, 한 번만 검색해봐 주세요.
이래 손가락 분질러뜨리기 전에 검색을 해. 하나!
직장 상사한테 욕마려웠는데 대신 해주셔서 속이 너무 시원해요. 욕 딜리버리 정말.